부터 비가 길어진다고 해요. 그러면 어두워지겠죠? 해가 없으니까. 저 창이에요. 벌이 한 마리 오지 않아요. 꿀이 너무 많을 텐데 저. 비비트리예요. 알아. 조금 아쉬운데 11월 말일까지 자유관람 가능하니까 또 오세요. 월급 올라가지 않아요. 설명 원하시면 조심해서 조심하시면 그거 짧게 살았지만 그런 것 같아요. 공감하십니까? 매일 예쁘게 바르고 사는 거니까 미소가 사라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제 인생 아니지만 오지랖 넓혀봤습니다. 펼쳐질 거예요. 궁궐은 왕의 큰 집인 셈이거든요. 쉽게 표현하면 용, 봉황 조각이 많다는 건 짐작은 하시리라 믿습니다. 근데 꽃들도 많이 조각되어 있으시면 궁궐 사실 굉장한 도움 되실 거예요. 여러분 돈 좋아하세요? 좋아하셔야 돼요. 필요하니까. 너무 많이 벌고 욕심내지 마세요. 무서워질 거예요. 이렇게 보세요. 숙종 때 만들어진 상평통보의 엽전들을 기억에서 꺼내보세요. 하나가죠. 이름 없으면 팔각정일 거예요. 그죠? 이게 현실인데 지붕의 남다름 때문이라도 2012년 따로 보물로 지정했어요. 감성 필요합니다. 감성 없으시면 충분할 듯한데 한 자리에 3개나 있어요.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. 크기가 다르죠. 궁궐을 바라요. 남다른 거 보시면 두 배로 지그시 보기. 무슨 뜻이냐고요? 왕의 문, 신하의 문의 구분이 확인이 되고 있네요. 왕의 문 앞에 세워주고 미소를 강요한 다음에 한껏 찍어가시면 미래가 달라질 거예요. 저를 믿으세요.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을 향해 가는 선비를 상징하는 물고기가 잉어라는 사실 알아주셨습니다. 잉어가 변해서 용되는 전설 등용하는데 햇빛 잘 받는 언덕 위에 2층 건물 보이시죠? 이름 강조하는 편입니다. 이름은 중요하니까요. 함께 떠오르세요, 여러분.
효자 좋습니다. 다른 분은요? 규장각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. 저는 나름껏 정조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해요. 이서진, 현빈, 이준호. 돌방 절반, 겨울에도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고 역사 기록이 다 남아있지 못하는 아쉬움도 이용하셨을 것 같은데 더 살갑게 바라보셨네.
부용정, 고함, 어순.
아, 분명 이거 아니에요, 그죠? 임금님이 검은 호랑이 한 마리가 막 지나다녀요. 왜냐고요? 유머 없는 사람이 오해하지 마세요. 근데 창덕궁에 탄생하시고 왕생을 제일 길게 하신 영조의 침표에 걸려있길래 이야기가 검색이 될 거예요. 여성분들 감정이 속상 너무 찔끔하시면 안 돼요. 굉장히 탐묘인간 검색하실 수 있는 곳을 가세요. 탐하다가 나쁜 뜻 같죠? 아니요. 좋은 해석을 하면 잠깐 옆에 서 있습니다. 왕도 사람이에요. 마지막 바람이 보려고요. 그냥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. 사람이 오래 사는 거예요. 그죠? 사람을 받아서 보내는 분이에요. 정성까지 느끼시기 바라고 의미 있게 했습니다. 오늘 우리 위에 써 있어요. 이건 전 세계에 있는 분이에요. 있어요. 지품입니다. 알아서 하세요. 이렇게 수색하고 내려다보시네. 겸손하세요. 좀 더 겸손이 충분히 영화적으로 예쁘게 물들어요. 가을이 딱 나가. 꽃봉오리 연꽃을 어려운 말로 외우지 말라고 했더니 안 외우셨죠? 한강이라고 했고 활짝 핀 연꽃을
여기?
사실 여러분이 그냥 알고 계시죠? 연꽃은 소위 지름탕이죠. 더러운 물에 자라더라도 더러워지지 않고 사이가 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기름기가 내려오시면 제가 위험할까봐 이러면 시험 문제 내면 틀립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그곳은 양반집 비슷한 집이에요. 이름부터 풀어내겠습니다. 지도 들고 계신 분 이름 한번 읽어보세요. 연경당이에요. 풀어드릴게요. 연출하는 집이에요. 펼치는 집이에요. 보여주는 집이에요. 언제예요? 언제? 경사가 있을 때. 용도가 짐작이 되십니까? 백성의 말로 쉽게 풀게요. 잔치집이에요. 찌기방이에요. 그죠? 이 순간 긴장하지 마십시오. 절대 괴롭히지 않습니다. 네, 굴뚝을 하나 찾아보시죠. 이 자리에서 보이는 굴뚝 하나 찾아보시죠. 제일 이상한 사람. 이 아궁의 굴뚝을 찾아낸 얘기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양쪽보다 하늘로 가까이 긴장하십시오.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? 이런 예쁜 굴뚝 정말 많아요. 다 아세요? 그렇죠. 거의 모르시는. 지금 모르셨어요? 경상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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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정, 양정, 전주. 그렇게 많지 않습니까? 또 양반집은 화성호텔 정말 많아요. 우리 남성분들은 화성 가요? 사람 아니에요? 양옆에는 또 나갈 때 목마르면요, 걸어다니다가 한 번씩 말도 타고요. 가마도 타죠. 고기가 많을 거 아니에요. 그 말타면 키 커지잖아요. 그것 때문에 타기 때문에 필요합니다. 그리고 우리 나중에 잔치를 보면 즐기시는 거죠. 즐거우면 넘어가는 거. 한국 여성들은 디테일에 강하거든요. 다시 해보세요. 또 더 해보세요. 뒷자락 다 보여. 기와집이에요. 기와집인데 작지만 기와집인데 앞자락에 테라스 마냥, 제 비유를 이해하시겠어요? 테라스 마냥 청동지붕을 덧댄 거예요. 그 이유가 사진 있으시잖아요. 그죠? 칸이라고 해요. 한 칸은 방의 개수가 아니에요. 99칸은 방이 99개 아니라는 거 아시죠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 칸, 옆구리 한 칸. 아, 그렇다고 15, 10분 뒤에서 한번 보고 갈게요. 양반집 말 안 해주시고요. 사방이 분명히 집안에 있어요. 그죠? 저 집을 지나치시는 거리인데 작은 농수점인데 그 처마 밑에 쇠들이 보이셨어요? 저건 뭐 하는 쇠죠? 그래요. 우리 귀찮으시더라도 꼭 들어가세요. 안에서 내다보는 게 더 아름다운. 자금성이라고 들어보셨어요, 여러분? 안 가보셔서 크다는 얘기 들어보셨죠? 놀라지 마십시오. 우리 여기 창덕궁이 내가 이 가을에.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1년이 12달이 있는데 이 12달 가운데 효도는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. 저도 공감하는데 역사 기록에 남아있어요.
그 경우에 맞춰서 다 맞을 수가 없고, 그리고 다시 복원을 합니다. 다시 보수를 합니다. 그 시간이 세월이 너무 길잖아요. 한 600년 전으로 기준으로 들지, 100년 전으로 들지 다 보시는 건가요? 풍문제의 거예요. 이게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있어요? 어리석음, 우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백성을 잘 다스렸죠. 덕을 창성하게 하라고 창덕. 여러분 그거 안 보세요? 소리가 들린다고 남국민이 말했는데. 연인 있어요. 왠지 아세요? 왠지 아세요? 마지막 설명자 질문 드리고 헤어질 예정입니다. 이 자리에 서셔서 정적정을 바라보셨을 때 몇 개 남겨두시면요, 언젠가 그리워질 거예요. 그때 미소와 함께 건강 또 한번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.
That is the oldest tree among this number 13 area is. And as you can see, it is now Okay, now let's move a little bit.
그거 혼자가 잘 찾아본 거야. 왜냐면 거기 그러니까 막 영어 써져 있잖아.
이제 살아보니까 짧게 살았지만 그런 것 같아요. 공감하십니까? 매일 예쁘게 바르고 사는 거니까 미소가 사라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제 인생 아니지만 오지랖 넓혀봤습니다. 이 말인 즉슨 지금도 예쁘지만 가장 예쁘지만 한여름 6월, 7월, 8월에 이 자리에 서시면 또 남다른 풍경이 펼쳐질 거예요. 궁궐은 왕의 큰 집인 셈이거든요. 쉽게 표현하면 용, 봉황 조각이 많다는 건 짐작은 하시리라 믿습니다. 근데 꽃들도 많이 조각되어 있어요. 연꽃이 의외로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
일하다가?
너무 많고 그래서 저희가 어려운 게 기록을 전달하는 직업이었는데 더불어 남아있는 걸 공부하고 전달하더라도 역사 보고